오케이, good. 오케이. 아, nice, nice. 자, blue는 이번이 마지막 쿼터예요. Blue는. 와, nice 골. 네, 중앙 진행할게요. 네, 플레이하겠습니다. 와, 됐다. 어. <laughs> 아이고. 아, good 슛, good 슛, good 슛, good 슛. 오케이, 잡혔고, nice. 오, <laughs> 자, 수비고, 수비고.
아, 아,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 수비해주시면 돼, 수비해주시면 돼, 수비해주시면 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blue 진행할게요, blue. 네, blue 진행할게요. 자, nice 비. 하하, nice. Good 수비, good 수비. 자, 다음 아웃 되면 양팀 킵 교대할게요. 다음 아웃 되면.
자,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골키퍼 교대하겠습니다. 자, 플레이할게요. 아이고, 팔주세. 자, 스위거, 스위거, 스위거. 오이야. 올. 오케이, 굿. 나이스. 잘 때렸어. 그래, 좋아요. 압박 나이스. 예, 좋아요. 오이. 아, 굿. 어이구. 오이, 까비. 좋아, 좋아.
어, 자, 나이스 게임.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다음 아웃 되면 양팀 킵 교대할게요. 다음 아웃 되면. 어휴. 자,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킵 교대하겠습니다. 네, 플레이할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반대 있어요? 반대도 있어요?
자, 반대구. 아이, 나오자.
더 베이스를 이용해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립니다.
자, 패스 good. Nice. 아이고, 걸렸다.
현재 위치한 공간의 건물 용산역 주차 선로이므로 풋살 경기장 내부를 제외한 외부에서는 연습 행위를 금지합니다.
자, 종료 이 분 남았습니다. 쿼터 종료 이 분 남았어, 이 분. 어이구.
낙하로 인한 사고 발생 시 모든 책임은 사용자에게 있으니 이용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한 번 더.
경기장 사용 중 발생된 쓰레기는 반드시 치워주시고 다음 이용자를 위해 이용기간
아, 수비 good. Nice 비.
풋살장의 소음으로 인한
오. 자, 끝마무리. Nice go. 네, 중앙에서 진행할게요.
에티켓을 지키며 즐거운 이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플레이할게요. 자, 종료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자, 블루 마지막 일 분이요. 블루 마지막 일 분. 예, 나이스 수비 good. 오호호, 연결됐어. 아이고. 아, <laughs> 나이스 수비. 아이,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오, 자, 잘 때렸어, 잘 때렸어. 오이. <laughs> 자, 마지막 공격 진행할게요. 마지막 공격. 아웃되면 쿼터 종료하겠습니다. 블루 마지막. 예, 반대 good. 네, 쿼터 종료할게요.